정말 노력해야 되는 거예요.
그래서 이게 네네.
왜 그러면 저희가 어떻게 보면 그 한국 대한민국에서 대한민국 사람들이 바라봤을 때 우리는 조선족들이 자기네한테 침범해서 왔다는 생각이 들지 않을까 싶어요.
네.
그러면 적대심을 가진단 말이에요.
네네.
그러면은 우리가 그만큼 노력이 필요하다는 거를 좀 인지했으면 좋겠어요.
예.
<laughs>
네. 근데 이제 제가 바라보는 그 조선족 사회라고 하는 거는 여기에 와서 잠깐 머무르면서 어쨌든 일을 해서 어느 정도 돈을 벌고 다시 중국에 돌아가서 살려고 하는 그런 사람들도 한 부류가 있겠지만 귀화해서 이제 한국인으로 한국 국적을 취득하고 한국인으로 살려고 하는 사람 또는 귀화하려고 준비하는 사람 또는 굳이 귀화하지 않더라도 영주권을 취득하고 한국에서 오래오래 살려고 하는 사람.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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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한국에 와 있는 조선족도 다양한 성격이 있지 않습니까?
네네네.
예, 그러니까 저는 한국에서 살려고 하는 이 사람들에 대해서는 정말 한국 사회에 대해서 좀 배우고 한국 사회가 어떤 그 작동 원리에 의해서 이제 돌아가는 나라인지 그런 거를 이제 우선 배워야 되겠죠.
네. 네네.
그냥 우리 중국에서 살았던 그 방식대로만 한국을 이해하면 이해가 안 되는 부분이 너무 많을 거라고 저는 생각을 해요.
많죠, 많죠.
예, 예, 많죠.
<laughs> 네.
예, 그래서 우선 한국에 대해서 오래 살았다고 해서 잘 알 수 있는 건 아니고, 한국 사람들로부터 이렇게 대화를 해가면서 그 사람들이 우리를 어떻게 보는지, 우리가 이 사회에 잘 융합되기 위해서는 우리 스스로 어떤 노력을 해야 되는지 그런 것들 좀 더 생각해보고 또 생각해보고 <laughs> 그런 것만이, 예, 생각이 바뀌어야지만 행동이 바뀌니까 자꾸 그런 걸 생각해보고 나아갔으면 좋겠다 이런 생각을 합니다.
네. 네. 아. 예, 알겠습니다. 아유, 그러면은 우리 박사님이 바라는 제한조 조선족 그 사회에 대한 희망사항, 예, 그리고 조선족들이 가지고 있길 바라는 그 가치관과 희망사항은 무엇인지요?
네. 네. 저는 처음 그 20대 때 대학 시절에 한국 사람들을 한 명씩 이렇게 만나게 됐어요.
네.
근데 그 사람들을 보면서 같은 말을 하고 같은 글을 쓰는데 굉장히 우리랑 다르다.
네. 네.
뭐가 다를까? 그러면서 한국에 대해서 좀 관심을 가지게 됐거든요.
네네.
그리고 우리가 잘 아시지만 중국 대륙과 밑에 홍콩, 영국 식민지였던 홍콩, 그리고 또 이제 대만.
같은 민족이잖아요.
음. 네네.
대륙, 대만, 홍콩 다 같은 민족이라고 볼 수 있죠.
네.
근데 개혁개방 이전까지만 해도 군벽의 차이가 엄청났어요.
네네.
경제력의 차이도 그렇고 또 마찬가지로 한반도도 38선으로 그어져 있지만 같은 민족이라고 볼 수 있는 거잖아요.
네.
같은 글, 같은 문화, 또 같은 역사를 공유했고. 근데 역시 북한과 한국은 너무 경제력의 차이도 있고 사회 문화 모든 면에서 차이가 크단 말이에요.
네네.
그래서 제가 왜 다르지라고 생각을 하고 이런저런 이렇게 책들을 찾아보면 체제가 다르다라는 것이 제가 찾은 답이었어요.
네. 네.
대륙과 북한은 공산주의 체제, 일당 체제, 내지는 북한은 지금은 1인 지배 체제가 됐잖아요.
네. 그렇죠.
세습을 하는.
네.
그 다음에 홍콩이나 대만, 대한민국은 자유민주주의 체제라는 거였어요.
음.
그래서 아, 이런 것들이 결국 그 나라에서 살고 있는 사람들의 질을, 삶의 질을 다르게 만드는구나.
네. 네.
그래서 우리가 그거를 조금만 생각해 보면 너무 답은 분명해요. 그러면 중국은 지금 잘 살지 않냐? 중국이 왜 잘 살아요? 시장 경제를 도입했기 때문에 잘 사는 거예요.
그렇죠.
그러면 중국은 지금 왜 또 한 번씩 삐끄덕거리냐? 정치는 지금도 일당 독재를 하고 있기 때문에 그런 거예요.
그렇죠.
그렇게 보거든요. 그래서 개인의 자유가 보장되는 체제 또는 민주적이고 투명한 정치 경제 그런 환경이 나라를 부강하게 한다는 것에 대해서는 저는 확실한 답을 찾은 것 같아요.
네. 네네.
그래서 조선족들도 우리 중국에서 살던 대로 한국을 바라보지 말고, 아, 한국 사회가 개인의 자유가 보장이 되고 사유재산도 보장이 되고 그리고 강력한 어떤 법 질서 안에서 또 민주적이고 뭐 언론도 열려있고 이런 투명한 그런 환경이기 때문에 아, 한국이 잘 사는구나라고 중국과 다른 점을 발견해보는 그런 것이 저는 첫째로 좀 필요하지 않을까 생각을 하고요.
네. 네.
그 다음에 두 번째는 우리 조선족들이 최근 들어서 그 중국이 뭔가를 잘못했을 때 중국 정부가 또는 중국 정부가 한국 어떤 그 국익과 좀 반하는 그런 정책을 펼 때 한국 국민들이 최근에 반중 감정이 굉장히 높잖아요.
네. 네네. 그렇죠.
그래서 수교 이후 이렇게 서로 감정이 안 좋았던 때가 있을까 싶을 정도로 최근 몇 년, 네, 예, 그렇죠.
더 심각해진 것 같아요.
심각하게 느껴지잖아요.
네.
그래서 조선족들이 이때 정말 그 말하자면 중간에 끼어가지고 한국 국민들로부터 욕을 먹고 중국에서도 너네는 어느 편이냐 이런 식으로 예, 질시를 받고 있고 굉장히 조선족들의 입장이 참 난처해요.
네. 네.
그래서 중국에서 제가 그런 영상을 본 적도 있는데 어떤 그 음식점에서 조선족 그 젊은 20대 청년들 커플들끼리 식사를 하고 있는데 우리끼리 있으면 우리말을 하잖아요. 우리 중국에서도.
네. 네.
근데 우리말을 한다고 옆으로 지나가던 이렇게 덩치가 이제 큰 중국 남자애가 다가와서 우리말 그 이제 말하자면 조선말 하지 말라는 식으로 막 그 이제 으름장을 놓는데 그 조선족 애들이 가만히 있더라고요.
네.
가만히 있지 않으면 어떻게 하겠어요? 싸울 수도 없고.
그렇죠.
그래서 조선족들의 위치가 중국과 한국 관계가 긴장하고 또는 뭐 좀 안 좋게 되면 조선족들 위치가 참 난감해요. 근데 잘 아시지만 한중 관계가 굉장히 우호적이고 좋을 때는 한국 정부나 한국 국민들도 조선족에 대해서 우호적이에요.
네.
그렇죠. 중국도 마찬가지고 조선족 뭐 예전에 국내에서 하던 대로 어떤 행사가 있으면 조선족들 불러서 같이 하고 그렇죠.
대우해 줬죠.
한복도 입고 나와서 뭐 무용도 하고 뭐.
네.
근데 관계가 안 좋으니까 한국도 그런 자체가 못마땅하고 <laughs> 중국도 나름대로 한국을 자꾸 돋보려고 그러는지 일부러 자꾸 조선족을 그런데 이용을 한단 말이에요.
네. 그 한복 문제도 그렇고 김치 문제도 그렇고 계속 이슈가 올라오는 게 참.
그렇죠. 예. 안타깝죠.
네.
그래서 조선족들이 뭐 어떤 공개적으로 뭐 어떤 입장 표명을 해야 되는 그런 일들이 사실 중국 국내에서는 많지는 않지만 최소한 한국에 나와서 생활하고 있는 분들은 국익을 중심으로 어떤 두 나라 관계를 바라봤을 때 일방적으로 중국 정부의 입장만 생각하지 말고 사실 중국 정부의 입장이 꼭 중국 인민의 입장하고 일치한 것도 아니잖아요.
네. 네. 그렇죠.
네, 그러니까 진정으로 중국 인민들과 또 한국 국민들에게 이익이 되는 그런 게 뭐가 있을까? 그런 각도에서 출발해서 문제를 바라보면 조금 더 차분하게 할 수 있을 것 같아요.
네. 네.
안 그러면 나는 중국 국적을 가졌고 중국 조선족이니까 무조건 중국 정부의 입장을 따를 거야 하고 어떤 데 막 동원되거나 그렇게 하면 이 한국 국민들이 중국 조선족에 대한 어떤 신뢰 내지는 그런 것들이 갈수록 더 나빠질 것 같아요.
네. 아, 걱정됩니다. <laughs>
네, 참 어렵죠. 그 처신하기가.
네.
근데 이게 중국 이 한반도에서 우리 한반도 예전에 조선시기 후기부터 만주로 이주하고 이제 독립운동한다고 이제 해외로 기지를 찾아 이주를 하고 이럴 때도 몸은 떠나 있었지만 자기 한반도를 조국이라 생각했기 때문에 한반도의 모든 것을 걱정하고 그러면서 중국에서 생활했단 말이에요.
네. 네. 네.
그 정도로 정체성이라는 거는 쉽게 변하지 않아요. 마찬가지로 중국에는 동포들도 이제는 이주한 지가 100년 정도 되거나 혹은 그 이상이 되는 그런 사람들이 대부분이잖아요.
네.
우리 조상시대까지 따져보면.
네네.
그렇기 때문에 한 100여 년 정도 가지고 있었던 중국의 조선족, 중국의 어떤 동포라는 그런 본인의 정체성이 또 있기 때문에, 그리고 우리는 중국 공산당의 영도를 받으면서 굉장히 강력한 중국식 교육을 받았잖아요.
네네. 네. 네네.
공산주의식 교육을.
그렇죠.
그러니까 그런 정체성이 또 쉽게 한국에 왔다고 변하지 않는 거예요.
아 정말
그래서 조선족들의 이런 입장과 이런 처지를 한국 분들도 조금 이해를 해줄 필요가 있죠.
네. 있는 거죠, 있는 거죠.
저는 그렇게 좀 얘기를 하고 싶어요.